네, 안녕하십니까. 이마트 노조위원장 전수찬입니다. 연일 공개되는 언론 보도를 통해 지금 현재 신세계 이마트에서 벌어지고 있는 끔찍한 일들에 대해서 들으셨을 겁니다. 기자회견 후 신세계 이마트 허윤철 대표이사 명의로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기업문화팀은 직원들의 애로사항을 해결해주는 팀이다. 문건을 만들어낸 건 맞지만 실행하지는 않았다. 일부 직원들의 과잉 충성한 것이다. 반성하고 국민들에게 사랑받는 기업 되겠다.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지난해 말 그렇게 깨끗하다고 떠드는 신세계 이마트 대표이사로 취임한 허윤철 대표가 뭘 했습니까? 대표이사 취임 전 신세계그룹 경, 경영지원실장 시절에 계열사 사장단에 노조 활동하는 근로자들 징계해고 시키기 좋게 취업규칙 변경하라고 구체적인 지시를 한 장본인입니다. 그러한 불법행위를 지시한 장본인이 깨끗한 기업이라고 말하는 이마트의 대표이사입니다. 그리고 뭔가 잘못된 거 모르시겠습니까? 우선 아무것도 모르고 사찰 대상이 된 이마트에 다니는 모든 사원, 직영사원, 협력사원들에게 잘못했다고 용서에, 용서를 구한다고 해야 되는 게 순서 아니, 아닙니까? 신세계 이마트를 이렇게 만들어온 사원들의 현재의 허탈감과 상실감이 어떠한지 그런 생각조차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하는 경영진들의 사과에 진정성이 있을까요? 사원들은, <clears throat> 사원들은, 사원들은 생각지도 않는 당장의 기업 이미지가 더 깎이, 깎이지는 않을까 걱정이나 하는 경영진의 행태에 더욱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신세계 이마트는 다른 건 다 잘하고 이번 노무관리 부분만 불법을 저지른 것일까요? 문건에서 공개되었던 같이 법과 윤리적인 모든 것을 저버린 신세계 이마트는 윤리적 기업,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이라고 선전하며 국민 모두를 기만하여 왔습니다. 지금 관련자들에 대해 철저한 처벌과 변화를 시키지 않는다면 더 은밀하고 치밀하게 근로자들을 탄압하고 국민들을 기만할 것입니다. 박근혜 당선인과 인수위는 이번 신세계 이마트 사태에 대해 정확한 조사와 관련자 처벌에 대한 강한 의지와 구체적인 행동을 밝히셔야 할 것, 밝히셔야 합니다. 신세계 이마트 사태는 한 대기업만의 문제가 아니라 무노조 경영을 일삼는 모든 대기업 사업장에 만연한 일들일 것입니다. 유통 관련 대기업과 유통 노동자들은 이번 사건이 어떻게 처리되는지 예의주시하고 있을 겁니다. 만약 이번 이마트 사태에 대한 제대로 된 해결책이 제시되지 않는다면 사십만이 넘는 유통 노동자들은 더욱 어려운 환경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이번 이마트 사태를 계기로 모든 무노조 경영 사업장의 근본적인 변화와 헌법의 기본권으로 보장된 노동자들의 권리가 보호될 수 있도록 관심, 관심과 행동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